영상처럼 스파츌라는 항상 정리를 하면서 도포를 해야 깔끔하게 잘 발립니다. 도포 순서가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석고 같은 경우에는 듬뿍 떠서 넓게 넓게 펴준다는 생각으로 도포를 해주면 됩니다. 저는 눈 부위에서 얼굴 중앙 부위까지 펴주어서 거즈가 겹치는 부위를 우선 눌러주었고요. 그 다음에 코를 덮어주었습니다. 이때 눈 주변은 석고가 뭉치지 않도록 한 번씩 펴주는 게 중요합니다.
그 다음 인중 부위도 한 번에 도포해도 되지만 한 번에 안 되면 반반 나눠서 도포를 해주고 입술과 인중 주변에도 두껍게 도포해 주어야 나중에 뗄 때 깨지지가 않아요. 그 다음 이마랑 양볼을 도포할 때 주의사항을 좀 알려드리면 스파츌라 끝에 힘을 주어서 눌러가면서 도포하지 말아주세요. 그러면 가장자리 부위가 얇게 밀착이 되어서 나중에 뗄 때도 힘들고 떼면서 깨지기 쉬워진답니다. 우선은 가장자리 부위도 균일한 두께로 골고루 도포 먼저 해주세요. 턱 부위도 얇지 않게 도포해주는데요. 턱과 목의 경계 부위까지 충분히 도포를 해주고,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